엄동설한어 진짜한다. 경안아엄동서엄동설아경안선아엄서이 자리에 와주엄 목소리 경연 overheard. 친구 여러분. 네스타일이야동선아엄동선자 마이티 드롭 더비아 <laughs> 2019년 새해를 맞아 원하는 모두고 자유를 지고, 한해 두루 평안하시고, 웃음 가득하시고, 모두 모여 들어 앉아. 소랄이고 이게 바로 새롭구나 <laughs> 자 이렇듯 새해 기분을 아, 만끽하고 나니 문득 저 멀리 두고 온제 고향 생각이 납니다 어, 집중돼 <laughs> Sweet chariot, coming forth to carry me home. Swing low, sweet chariot, oh, swing low, sweet. coming for t carry me oh hey 그 n 자네 고향에 가고 싶어 아 yeah i want to go home <laughs> but it's so far <laughs> i can't go 아 오시 안된다니 we'll okay, 우리가 도와줄란게. 우리만 따라오소잉. 어? Oh. 마당도을 하시네요. Yeah. <laughs> 우리만 따라오소잉. 어? Oh. Okay. 그래. How? 발로 발로미. Follow you? 바로, 발로 발로미. follow 발로 follow, me. follow, follow me. Oh. Oh. Okay. 어디있어 구매. 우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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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지 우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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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 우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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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 o 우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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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니리 우리 우리 우 우리 우리 리 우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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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리리우